하이아이패드.
안녕하세요. 하이아이패드 카페 운영자 하이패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시지 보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메시지 누가 못 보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간단한 팁들을 좀 몇 가지 좀 알려주시면 활용하시는데 되게 도움되실 것 같아요. 메시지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쓰기 버튼 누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연락처 뭐 이영원 기록되어 있으니까 얘 터치한 다음에 여기 문자 메시지에 터치한 다음에 쓰시면 되는 거죠. 안녕. 그 다음에 뭐 사진을 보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다 아시다시피 왼쪽에 카메라 버튼 있으시죠? 그 다음에 뭐 골라서 예, 터치한 다음에 예, 한 장의 사진 보내기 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전송 누르시면 되겠죠. 근데 문자를 보내실 때 이러실 경우가 있으세요. 보통은 이렇게 초록색 버튼이 돼 있는데 회색은 상대편이 보낸 거고 초록색은 제가 보낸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파랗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 돼 있는 거는 상대편이 아이폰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상대편이 아이폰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 또 아시면 좋을 것이 이런 문자가 안드로이드 폰과 좀 다르게 하루에 여러 개의 메시지를 쓰게 되면 처음 시간만 나오지 그 다음에는 몇 시에 보냈는지 나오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오늘 오후 열두 시 이십육 분에 첫 문자를 제가 보냈는데 밑에 있는 것들은 시간을 알 수가 없죠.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손가락을 터치한 다음에 왼쪽으로 밀면 오른쪽에 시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문자를 쓰실 때 자주 쓰는 문구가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강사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이성훈 강사입니다 이렇게 많이 쓰는데 그 문자 메시지를 쓸 때마다 맨날 이렇게 쓰시게 되면 되게 불편하시죠? 그런 것들을 자주 쓰는 문구들을 좀 저장해 놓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홈 버튼 누른 다음에 설정 누르신 다음에 일반을 한번 가보세요. 일반 밑으로 내리시면 키보드가 있거든요. 여기에 단축키가 있습니다. 예, 단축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저는 이제 안녕하세요 이성훈 강사입니다 돼 있는데 플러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문구에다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문구를 입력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조금 늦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 죄송합니다 한번 써볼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 단축키를 쓸 때 그냥 간단한 것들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주 쓰는 것들은 미음 미음 이렇게, 아니면 죄송이니까 지읒 시옷 하면 나오게 할까요? 저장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저는 두 개 했어요. 키역키역 누르면 안녕하세요 이성훈 강사입니다. 지읒 시옷 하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낸 다음 문자를 한번 보내볼게요. 이건 문자뿐만이 아니라 메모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쓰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키역키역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스페이스바 간격을 누르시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단축키가 뭐라고 그랬죠? 제가 지읒 시옷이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이렇게 빨리 보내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이모티콘 보내실 경우는 지구 누르신 다음에 지구를 한번 더 눌러보세요. 그럼 이런 이모티콘이 있으시죠? 그 다음에 선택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